또 이 문제는 얘들아, 이 문제는 또 너희가 이거는 한 번에 뭐 된다는 건 아니야. 내가 근데 자꾸 너희가 한번 복습을 해보란 말이야. 니네 알피엠에서 무리식 쪽 있잖아, 얘들아. 무리식 쪽. 그 무리식에서 별거가 아닌데 계산이 좀 빡셀 때가 분명히 있었지. 루트 안에 루트로 하고 막 난리 날 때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알피엠 무리식 쪽에서 너희가 오른쪽 하단에 있는 문제를 내가 풀어준 적이 있어. 얼마 전에. <coughs> 그러니까 뭐 지금 이런 케이스들 뭐 이런 거 뭔지 알지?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문제라는 게 아니라 칠십사든 칠십오든 아니면 칠십일이든 너희가 막 질문했던 것들 있잖아. 그냥 막 대입해서 풀리는 건 아니고 적당히 완전 제곱해서 나오기도 하고, 내가 뭐 이렇게 교과 과정에선 빠졌지만 뭐 이중근호 풀어주는 것도 좀 보여주기도 했고, 루트 안에 루트 있을 때 완전 제곱 그 고치는 거. 그러니까 이런 것들 너희가 좀 알면 연습이 좀 되고 하면 이것도 어차피 계산이니까 좀 되지 않을까 라는 좀 생각이 좀 드는 거야, 얘들아, 나는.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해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지금 확신을 가져야 돼. 우리가 루트 안에 들어있는 거 있지. 얘도 있고 얘도 있고. 앞에 것만 따로 써볼게, 얘들아. 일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루트에 얘들아 일 마이너스 x의 제곱. 근데 너희가 이거 이 꼴을 생각을 하자고. 니네 a 마이너스 내가 이렇게 써볼게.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를 제곱하잖아. 그럼 얘네 얘들아 a 더하기 b인데 마이너스 이의 루트 에이비야. <coughs> 에이비가 양수라고 할게. 이렇게 돼. 그러니까 분명히 얘들아 너희가 어, 이거 제곱하면 이건데 얘들아 앞대가리가 몇이야? 이란 말이야. 됐니? 여기가 뭐 플러스였으면 얘가 플러스 이가 나왔겠지, 그치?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. 근데 망할 놈에 뭐가 있어 여기에? x가 있으면 안 돼. 완전 제곱식이니까 냈을 거 아니야. 걱정 말고 쓰라고. 그럼 너희가 얘들아 x를 안으로 넣어. 그럼 어떻게 들어가니? x가 제곱돼서 들어가잖아. 이 말 이해돼? 그럼 너희가 얘들아 여기 오른쪽 꼬라지랑 왼쪽 꼬라지를 한번 보는 거야. 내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, 얘들아. 루트 x제곱에 루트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한번 써볼게, 이렇게. 맞아? 그러면 여기가 내가 루트 a랑 루트 b 부분을 이야기를 한 거야. 루트 a랑 루트 b 부분. 이 말 이해돼? 그 다음에 너희가 봐봐. 루트 a 이거 제곱하면 뭐 나와? x제곱이지. 이거 제곱하면 이거, 이거 나오지, 이거. 두 개 더하면 몇 나오니? 여기 일도 나오지. 그러니까 얘네 얘들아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요만큼 부분은 너희가 루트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전체에 뭐라고 쓸 수가 있어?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지. 맞아 얘들아? 잘 봐 얘들아. 다시 전개해봐. 이거 전개해봐. 이거 제곱하면 뭐 나와? x제곱 나와. 이거 제곱하면 뭐 나와 얘들아? 일 마이너스 x제곱 나와. 여기 더하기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루트 x제곱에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도 나와. 저 왼쪽 거 나와 안 나와? 나와. 알겠니? 그러니까 너희가 마음속에서 어, 저런 게 변형되면 어떻게 풀지가 아니라 이게 전부야. 이게 전부라고 얘들아. 지금 내가 이거 설명한 게 전부라고. 완전 제곱 만드는 게. 현재는 자지만 이게 전부야. 알겠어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만드는 거를 좀 봤으면 좀 좋겠는 거야.
알겠어, 얘들아? 그럼 여기에 지금 봐봐. 내가 다시 한번 쓸게. 그러니까 변형을 하니까 얘들아, 이 부분을 변형을 하니까 루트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니? 루트 괄호하고 루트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전체에 뭐가 되는 거야? 제곱이 되니까 또 제곱이랑 루트랑 그냥 퉁치면 족되는 거야. 이거 나올 때도 어떻게 나와야 돼? 절대값을 씌워서. 맞니 얘들아? 루트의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야. 알겠냐 얘들아, 무슨 말인지? 야, 보고 있는 거지 지금? 음. 그럼 너희가 지금 봐봐. x제곱 몇인데? 삼분의 이잖아. 그럼 일 마이너스 x제곱은 몇인데? 삼분의 일이니까 왼쪽이 크니 오른쪽이 크니? 왼쪽이 크니까 절대값 씌워봤자 양수니까 그냥 나오지. 그래서 얘들아, 왼쪽은 뭐 나오는 거냐면 얘들아 여기 다시 쓸게. 루트에 밑에다 써야 되겠다. 루트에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만 나오는 거야. 지금 이거 계산한 거 쓴 거야. 야, 그럼 여기가 더하기로만 바뀌었으면 여기가 다 지금 무슨 상황 되는 거야? 여기가 다 지금 다 더하기 상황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오른쪽은 얘들아 당연히 절대값 씌워서 루트 x제곱 더하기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일 건데 이건 볼 것도 없이 양수지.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 그냥 나와서 루트의 x제곱 더하기 루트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오지. 그럼 이거 두 개가 어떻게 돼? 없어지면서 니네 그 뭐시니 두 배의 루트 x제곱이 나오지. 이것도 두 배의 절대값 씌워서 x지. 내가 왜 자꾸 절대값 강조하는 줄 알지? x제곱 몇이니 얘들아? 삼분의 삼분의 루트 육이지. 그럼 삼분의 이 루트 육 이렇게 되겠지. 일 번이 정답 되는 거야. 알겠어? 절대값이 또 중요해 얘들아. 저거 그 완전 제곱 고치는 것만 또 보지 말고.